Korean Korean monkey.
극찬을 해? Korean monkey?
Monkey 한 번 보여줘?
죽여버려.
뭘 할 수 있지.
십일 년 만에 돌아온 에프피에스의 근본 카운터 스트라이크. 정식 출시가 된 기념해서 출시 다음 날 바로 게임을 돌리는데,
여러분 신작 게임 나왔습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아니 신작은 못 참거든요 이런 거. 플레이. 어 이거 왜 이렇게 자막이 작아졌지? 이거 어떻게 쏘는 거더라 총? 연사가 됐었나? 두 발씩 쏘는 거였나? 잠시만 기억이 안 나. 맵 밝아진 건 좀 괜찮은데? 아니 맵이 되게 이뻐졌다? 왜 이렇게 맵이 이뻐졌냐? 아 재밌는데? 왜 이렇게 찰져졌지 게임이? 원래 찰지긴 했었는데. 아니 쟤 무적 언제 끝나는데요? <laughs> 무적으로 십 년은 걸리겠다. 온다. 어우 봐봐. 되게 세련돼졌어. 그래 내가 발로란트에서도 원하는 게 이 정도. 아니 발소리도 뭔가 도각 도각 도각. 맵도 이렇게 뭔가 디테일이 좀 생겼다잉? 우와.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이 게임. 우와. 아니 너무 재밌는데? <laughs> 역대급임. 우와. 어 뭐야 첫판 이 등. <laughs> 아니 헤드샷 칠십구 퍼센트. 카스도 지금 시작해 늦지 않은 건가요? 이거 어제 나왔는데요. 네, 카스가 카스 원에서 많이 바뀐 게 아니에요. 그래픽 개선 그런 느낌으로 나온 거지. 그런 느낌 재밌는데? 아이씨 할 사람 없나 진짜?
그렇게 해서 모인 굴림보와 꼬예요. 그리고 전 배틀그라운드 프로게이머이자 현재는 발로란트 프로게이머인 케일님까지 합류하는데,
와 이거 너무 이, 소, 이 소리 너무 오랜만에 듣는데?
케일님이라 부르면 되죠?
아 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멋있다. 이거 뭐야? 이런 게 생겼어?
이거 있는데 카스.
어 뭐예요 뭐예요?
이거 딱 연막 치면은?
어 됐다.
오!
소리 좀 됐나요
오, 오 연막 뚫리는 거 봐.
어
연막? 오케이.
어 초전막.
연막 뚫리고 확실히 멋있긴 해.
어?
야, 구멍 뚫리는 거 봐. 여기다 수류탄 까보겠습니다. 봐봐, 수류탄 까면 이렇게.
오, 섬광은 안 되나?
어 섬광도 되나?
해보자.
해봄. 안, 아, 내 눈 몇 개야? 어 사라졌는데? 내 눈이 사라진 건가? 어, 근데 게임 재밌는데? 아 확실히 조금 밝아진 게 느낌이 좋다 또. 자 맞고. 오!
요.
아 확실히 게임 재밌는데? 이렇게 재밌는데 왜 우리나라에서 안 되는 거야?
어.
우리나라는 이제 캐릭터가 이뻐야지. 너 이거 이뻐 보여 지금? 내 모습이 이뻐 보이니?
아 그래도 우리 이번 판 데스를 많이 해.
음.
아 나만 많이 죽었나? 나만 구 데스네?
너만 어 아니야. 우리 같이 구됐어요. 합성해줄 거임.
<laughs>
<laughs> 오!
들어가자. 요.
와, 살아있는데 김블루 지금.
아이 뭐 기가 막히지 지금.
세리프랑 느낌이 좀 달라?
아 헤드헌터 헤드헌터 기가 막혀. 어시는 점수 안 주나?
아.
여기 내 머리 위에 올라와 볼래?
<laughs> 둘이서 뭐 하는 거야?
어.
오케이. 그리고 점프하고 탁지 순간 뛰어보실? 아.
<laughs> 뭐 하네?
이게 부스팅 하면서 점프 뛰면 엄청 멀리 뛰거든요?
맞아. 슈퍼 점프잖아.
어, 보여줘. 본래.
오케이. 점프하고 점프하면 더.
어.
뛰어.
어?
된 거.
오!
오!
이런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그런 느낌? 약간 이 그런 느낌?
오!
이렇게 해서 좀 신박한 곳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오.
부스팅에서 mid 잡으러 가실 분 있나요?
아, 올라간다. 좋다.
고.
I'm go.
어, 여기 박스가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제 기억 여기서 어 출발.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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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왔어 왔어.
근데 이거 B 뛴 거 같은데? 약간? A롱도 없고.
없음 없음.
그러네.
아, 이거 B 뛰었나 보다.
클리어. B다 B. 어? B인 거 같은데?
아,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이미 다 들어왔어요?
오. 어, 하나 잡았고 메인 잡았어.
들어가자. 내 들어갈게.
어? 씨티, 씨티, 씨티로 B인데 얘네?
나이스.
나머지 노, no info.
천천히.
응?
B다.
오케이, 설.
B?
B B B.
B설이야?
A 소리 안 나는데? B 아님? B다 B. 어, 이 녀석도 moving이!
아! 아!
요.
우와.
어, 이걸 못 쳤다니.
확실히 심플 부산은 다르다.
나 근데 위치 아는데 애들이.
한 명 필이야 거의 다.
아, 올라와 주세요.
어, 있다. 롱.
앞에 long long long.
오!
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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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Oh my god. 대대대대.
되나?
야!
나이스.
아, 까비 영 점 이공삼.
그래도 지금 상대팀 약간 패기 느낌. 우리 이제 시작이거든.
Nice.
시작인가 이제 우리?
잡았어.
나.
야.
확실하잖아. 이제 보여준다.
방금 라운드 이겼다고 저희 극찬 들었는데요?
Korean Korean monkey리.
극찬을 너무 주는데?
그니까
아, 이거 잘하는 것도 문제야.
Korean monkey?
아, 잡았고
오!
Nice.
메인.
<laughs>
귀엽네. 내가 A로 갈게.
A 조심. Nice. 나이스.
너.
일로 오고. 뭐야, 왜 뒤로 돌아와? 서든 어택이야?
Long 조심.
하면 더 여기?
아, 여기 high mid인가? 이거 뭐라 하면 high mid?
잡았어.
Long에 있어요. Long.
Nice.
Long long long.
여기 last 여기. 아, 또 mid 나올걸 걔?
죽여버려. 극찬을 해? Korean monkey?
Monkey 한 번 보여줘. 음, mid 컷.
Nice.
일로 오고.
야, 그냥.
여러분 또 국룰 아시죠? 이럴 때 꼴찌가 입 풀어줘야 돼.
<laughs>
<laughs> 아니 먼저 했잖아.
<laughs>
맞지 맞지. 크크크크. 하하하하.
지키.
아, 네, 나도 못 참겠는데 이거.
참지 마라. Too easy.
Too easy. <laughs>
<laughs>
이걸
에잇!
와우.
아, 확실하네 우리 팀.
요.
이 자식들 두 번 땄다고 입을 털어?
한예찬 나가신다.
요.
나이스!
요호.
어? 뒤에 있는 줄 알고 실컷 달렸는데.
밖에 있구나.
음.
그럼 죽어야지.
뭐야, 얘 칼 들고 와.
일로 오고. 총이 없으면 칼로 덤벼.
어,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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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뭐야, 쟤.
어?
아!
아!
얘 왜 여기 있음 근데?
하지만 빰이 여기죠?
빰이 여기 있는데? 인종차별 외국인 참교육했습니다가 썸네일이라고?
어, 온다, 온다, 온다.
나쁘지 않은데?
맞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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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왜 봐?
아, 이럴 때, 이럴 때는 키읔 한 개.
오! 아, 무서운 사람이네.
이 대 영이라고 입 털었다가 십 대 이. <laughs> 한 판도 못 이겼죠?
누가 테러리스트지?
감히 한국인한테 입을 털어?
혼날만 했어.
아,
여기서 이거 딱 들고 삐러시 딱 그 국룰인데, 여기, 여기도.
삐러씨?
삐러시.
아, 나 A로 뛰고 있었는데.
국물 따라갑니다.
그게지. 나이스, 오.
하나,
나 바로 사람?
둘,
나이스!
오.
확실하잖아. 셋. 아우, 아, 이글 맛있네. 권총 잘 쏜다고? 약간 체임버 같은데? 좋은데? 오!
안 되거든.
뭘 할 수 있지.
에이, 모르겠다. 나 에이케이 살래.
너네가
에이, 에이케이 사야지.
나도 에이케이
이거 A롱 띄워보시?
에이롱기.
보고.
제가 이거 뺑 두 개 사가지고 이렇게 다 넘겨드림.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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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빠따 믿고 갑니다.
저도 믿고 갑니다.
오케이, 이거 그냥 가면 된다.
바로 잡음.
고고고고고고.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보이는 거 다 죽여.
나이스, 나이스.
바로 날려버리기.
밀어, 밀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잡아줘, 잡아줘.
하나 더, 사이트.
나!
오, 나 잡았어.
오!
플래시 받고. <laughs> 야, 십이 대 이.
우후!
이, 이 점 따고 입 털었는데.
<laughs>
야, 혼날만해.
자, 갑니다.
인종차별을 때려? 그 여기 몽키 말고 피그라고 했으면 이해라도 하... 플래시!
아, 잠시만. 오.
얘는 뒤치기 같은데?
뭘 할 수 있는데?
나이스.
어딨어?
아, 아.
어?
아, 아쉽다.
아하. 잠시만. 이 대 영에서 입 털었다가 십삼 대 이. <laughs>
<laughs> 너무 맛있는데? 다들 자기 역할 확실하게 하는구만.
어 너무 재밌는데? 이거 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었나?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재밌냐 이 게임. 아니 맵 진짜 처음 내가 에란겔을 느낄 때 그 산뜻함이 있었어. 발로보다 좋냐고? 전 애초에 발로를 그렇게 높게 평하고 있진 않. 재밌네요. 아, 지, 어, 이, 이 게임 맞냐? 어, 이 게임 맞아? 분명히 나랑 같은 게임인데 이거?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게임이 그 게임이 맞냐?
재앙이다 재앙.
그래, 이, 이, 이 맵이자 이 맵.
어이씨.
이 맵 맞냐? 그래, 여기도 아까 개구멍 지나갈 때 원래 이런 공포 게임 느낌이었어. 여기 지나갈 때 개구멍이 너무 이뻐졌잖아. 아까 봤어? 배그는 뭐하냐? 혼나고 싶어? 제대로 일 안 해?
카스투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거 같이 보도록 할까요? 이게 완전 옛날 카스예요. 이십 년 전. 엔진이 업그레이드 된 거야. 저거 봐, 이거 봤어 이거? 총 쏘니까 총알로 이게 구멍이 생김 순간. 이게 전통 에프피에스다.
이천십이 년 출시한 카스그룹 에프피에스의 근본 게임이다. 모든 에프피에스는 카스그룹의 영향을 받았다 해도 무방한데 암튼 배그 전전전 일 위 김블루 군림보 꼬에유와 찍먹해보자.